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 즈큥도큥 박큥 북큥 루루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확인. 어? 또 해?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어? 어? 구호책 일지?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어, 좋아! 됐다! 본 게임에 등장하는 인물, 단체, 그 밖의 일체의 명칭, 그리고 사건과 에피소드 읽으면 안 되겠다. 우후! 마법소녀. 인간의 악의를 정화하여 범죄 예방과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이천이십사 년 서울. 어. 십상하고 각종 범죄율이 폭증하여 세계 평화는 위험에 빠졌다. 오! 그리고 한 에이전트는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나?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어? 어이, 거기 너. 어? 어? 말하는 고양이! 잠시만, 소리가 좀 큽니다. 그죠? 소리 좀 좀만 줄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다. 어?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 소녀가 되지 않을래?
와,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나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냥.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야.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라고. 어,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화상자에 표시될 거니까 가볍게 읽기만 하면 돼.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샤랄라 예뻐질래! 꿈꿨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꿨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와! <laughs> 변신했다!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laughs> 어, 어, 어. 어, 이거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얍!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얍! 와! <laughs> 개쎄! 어, 어, 어. 강력한 주문. 어. 어, 나의 진심. 기쁜 분노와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면, 어. 오케이. 좋아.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 <laughs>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시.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와. <laughs> 아, 예, 처음 많은 쓰는 <laughs> 예, 예. 몇 번만. <laughs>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laughs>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우후! 와! <laughs> 개쎄다. 아, 아, 뭐야 또 해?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글방글 스마일 찡긋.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글방글 스마일 찡긋. <laughs> 와, 개세다. 어어어 어. 어, 에이전트야. 나는 김 부장, 렐로보험 영업부 부장이야. 그만 평범한 직장인이지. <laughs> 출산율이 안 올라서 <laughs> 아저씨가 마법소녀가 되어버렸어. 승리! 아, 머리만 있으면 잘생길 것 같은데? 슉, 슉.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대마법사님? 일 화 무설탕의 한약, 신입 마법소녀의 우당탕 첫 전투. 뭐야, 아스파팀? 가스요금? 약 드세요. 난방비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뭐? 늘 고마워. 키도 작잖아. 이 사람이야? 예금 통장을 가지고 나왔어. 악의 근원이다. 어, 엄청난 미인. 예쁘면 예쁠수록 악의가 생기는 건가? 오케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아니! 연금 통장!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그랬던 거지? 어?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서 안 되겠군! 오케이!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laughs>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laughs> 정화의 주문! 오케이!
표백의 마법! 락스클린 화이트! 지렸다. 표백의 마법! 락스클린 화이트! 와! 개쎄! 치, 마법소녀인가? <laughs> 마법소녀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아! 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아! 아! <laughs> 뼈를 때리다니! <laughs> 으악! 와! 뭐야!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착한 마음으로 모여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모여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와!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걸?
<laughs> 아, 저렇게 해야 되나 보다. 저렇게 한번 해보자. 어, 저렇게 하니까 좀 약한데? <laughs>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크리디 카타클리즈! 지렸다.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크리디 카타클리즈! 와! 하하하하. 그동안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어, 어 좋은데? 으악! 어, 좀 약한데? <laughs> 앙 뭐야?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laughs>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laughs> 와! 개세다! 어어어어 오케이. 어, 오케이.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와우! 개세죠?
어, 이렇게 해서 정화하는 거야? 아, 기억이 안 나나 보다. 정화에 성공하면. 넌 마법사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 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최고의 강병인. 어, 옷이 다 찢겼네. 어? 어? 할머니! 어? 뭐야? 폭주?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되었습니다. 어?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 응? 아스파탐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아, 뭐야! <laughs> 약 대신 드렸다고? 어떻게 그런 짓을? <laughs> 어, 오케이. <laughs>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와, <laughs> 변신했다. <laughs> 어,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어, 뭐야? 어, 약해. 보여줄게. <laughs> 아, 뭐야 이거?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이트 웨이브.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이트 웨이브. 와, 나 개쎄. 크, 대화가 통하지 않잖아. 천지 할아버지. <laughs> 배신이라니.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Mind!
안 돼! 아, 약해 약해. 보여주지. <laughs> 뭐야 이거. Wise Redmi Scout Spear Insight 갱! 방갱 밤안갱의 지혜를 불러들아! 어, 무지개 빛이다. 어? 와! 나 개쎄네? 어. 어. <laughs> 오오오오. 아, 진짜 아니야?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개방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약해 약해. 저게 아니야. 어? 대마법이라고? 아, 방어마법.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어. 슈퍼팟 활짝 펼쳐라 부쉈부쉈 쉐이드 전개! <laughs> 슈퍼팟 활짝 펼쳐라 부쉈부쉈 쉐이드 전개! <laughs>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Grimsoul Arrow!
어, 뭐야? 오, 아, 어, 어, 별로 안 맞았다. 오케이. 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소녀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래, 큐잉. 아, 뭐야? 큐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혼란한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Soul Calm Casual Light 이제 분노를 거둬! <laughs> 혼란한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Soul Calm Casual Light 이제 분노를 거둬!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않는 거야? <laughs> 보청기가 고장났다고? 아이, 아, 아 이런, 하필이면 이런데 이제 어쩌면 좋아. <laughs> 보청기가 고장나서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아. 귀 없는 사람은 데미 어. <laughs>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지나간 시간과 아픔, 간절히 불러내는 부름의 스펠청 클레멘시아 레퀴엠.
아, 더 크게 했어야 돼? 오씨! 아, 정확한 주문. 아, 오케이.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아, 안돼.
Memorial Starlight.
방어 마법! 방어! 앙! 이런. 나한테 맡겨! 어, 고주파음. 오케이. <laughs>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laughs> 휴, 정말 다행이야.
노쇠한 삶의 무게를 전달하는 압도적인 힘, Aging Gravity Pillar.
아, 왜 이렇게 센, 센 마법사 쓰는 거야? 오우! 어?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막아야겠다. 이건 막아야 돼. <laughs> 샤랄라 비키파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샤랄라 비키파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불타는 영혼과 후회의 불길, 에디오스 토르나도 메디우스.
<laughs> 어! 막아야 돼! 오케이, 막았어! <laughs> 대마법소녀님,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laughs> 약을 빼서. <laughs> 어, 오케이. 마무리? <laughs> 저 이게 뭐야? 후루룩 짭짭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후루룩 짭짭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오케이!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ebirth.
약해 약해. 으아! <laughs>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향해 가자! Memories Accumulate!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향해 가자! Memories Accumulate! 예! <laughs> 대마법소녀님, 이제 정신이 드세요? 어? 짜잔! 슉. 슉. 어, 통장 돌려준대. 잠시 후. 어, 은퇴하신대. 어, 첨지 영감님이다. <laughs> 폴 점녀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에피소드 일. 무설탕 한약 완료. 내 마력은 더 이상 순수하지 않아. 이제 그만둘 때가 온 게지. 아, 각자의 길을 떠난 폴과 점례를 김 부장은 마음속으로 응원했다. 이제야 마법소녀가 짊어진 무게가 실감나네. 마법소녀의 숙명을 깨닫게 된 김 부장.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갱생해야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To be continue.
<laughs> 뭐야, 끝난 거야? 에피소드 일 이렇게 끝난 거야? 이게 뭐야? 뭐야, 끝난 거야? 아, 뭐야. <laughs> 아, 저거 하나 하고 끝이야? 어? 다 한국 사람들이네? 와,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혹시 이거 투 할 거면은 저거 뭐야, 디엘씨 사야 되나? 아닌데? 디엘씨가 없는데? 이거 프롤로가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어, 아, 이제 끝났다. 어, 괜히 말했네? 아, 이거 뭐야?